밍크는 갑갑하다? 말려 올라오고 뚱뚱해 보인다? 이제 프리마베라가 있습니다. 레깅스의 지존 PRIMAVERA 밍크 레깅스, 이렇게 다릅니다. 첫째, 쭉쭉쫙쫙 기막힌 신축성. 10cm였던 허벅지가 40cm로 성인 2명이 양쪽에서 잡아당기면 쭉쭉쫙쫙 늘어나는 신축성. 사방스판이라 어려운 각종 요가 동작도 가뿐하게. 여기에 기가 막힌 원상 회복력까지. 둘째, 따뜻한 밍크보아. 바깥쪽은 스타킹 감촉 그대로 맨들맨들. 안쪽은 포근한 밍크보아가 쫙. 겨울 레깅스 필수 정전기 방지 처리로 찌릿찌릿 전기통할 걱정 NO! 피부가 건조한 분들도 안심 착용. 발수 처리로 비가 와도 스며들 걱정 없고 눈비가 묻어도 툭툭 털면 끝. 셋째, 날씬해 보이는 핏감. 위에선 시보리로 아래서는 발꿈치에 걸어 위아래로 쭉 늘려주니까 가슴 아래부터 발끝까지 보정 속옷을 입은 것처럼 날씬해 보이는 효과. 추운 겨울 아이들 교복 아래 스타킹 대용으로, 긴 니트나 재킷 아래 간편하게, 추운 겨울 칼바람에 일하시는 분들이나 짧은 핫팬츠 아래 따뜻한 레깅스로, 보일러 켜기 아까운 집안에서 보온 내의로, 따뜻해서 활용도가 좋은 PRIMAVERA 밍크 레깅스 3종 세트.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프리마베라에서 특별히 준비한 선물. 검정색 2장에 진회색을 하나 더? 3장 모두 밍크 레깅스인데도 가격은 39,800원. 따뜻하지 않다면, 편안하지 않다면, 이만한 금액에 품질 더 좋은 레깅스가 있다면 무조건 100% 반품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